1972년 호주 정부는 놀라운 사실을 발표합니다. 오늘부터 호주 영토 내에 위치한 헛리버 공국을 독립국가로 인정한다. 이로써 호주 대륙에는 두 개의 나라가 존재하게 됩니다. 헛리버 공국 면적은 75제곱킬로미터이며 우리나라의 울릉도 크기와 비슷합니다. 1969년 11월 호주 정부는 폭락한 밀값을 상승시키기 위해 밀 쿼터제를 도입합니다. 당시 캐슬리의 농장은 46톤을 할당받습니다. 하지만 캐슬리가 소유하고 있던 농장은 약 4,000헥타르에 달했으며 정부로부터 할당받은 양 또한 생산량의 500분의 1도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은행 빚으로 인해 파산 위기에 놓이면서 그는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정부와 잦은 마찰을 빚게 되고 어느 날 호주 사람이 아니면 따를 필요가 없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1970년 4월 21일 헛리버 왕국의 건국과 함께 호주로부터 독립선언을 합니다. 당연히 호주 정부가 이를 무시하고 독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캐슬리는 돌연 자신을 국왕에서 왕자로, 부인 셜리를 왕비에서 공주로 직위를 낮추고 헛리버 왕국에서 공국으로 지위를 낮추었습니다. 영연방 수장이자 영연방 왕국들의 국왕인 영국 엘리자베스 2세에게 충성을 맹세하며 헛리버 공국을 영국 연방에 속한 국가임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호주 정부에 당신이 우리의 독립을 승인하지 않고 이렇게 위협하면 반역죄로 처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담긴 한 장의 문서를 보내게 됩니다. 그가 최후로 꺼내든 수는 다름 아닌 영국의 1495년 반역법이었습니다. 변호사 출신으로 법률에 능통했던 그는 호주가 영국 연방국가라는 사실을 이용했습니다. 반역법이 인정하는 예외의 경우가 될 수 있었고 국왕인 엘리자베스 2세의 위신과 권한을 호주 의회와 정부가 침해할 수 없다는 문제와 국왕을 공유하고 있는 영국과의 외교 마찰을 우려한 호주 정부는 1972년 어쩔 수 없이 헛리버 공국의 독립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후 헌법을 개정하고 독자적인 우표, 화폐, 비자 제도를 만들었으며 자식과 손주, 증손주 등 50여 명의 가족을 공국의 국민으로 선언합니다. 헛리버 공국은 원하는 사람에 한해서 관광객들에게 시민권을 발급하고 있고 그 수만 무려 2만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